안녕하세요. 캄보디아에서 수행하는 일파입니다. 오늘은 제가 남들보다 좀 잘 잡아내잖아요. 예지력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카지노 바카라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지만은 이것은 우리가 어디에서 살든 어느 직장을 가졌든 똑같습니다. 지금 한국에는 이제 대선이 한 39일 남았네요. 이재명 씨나 윤석열 씨나 후보자들, 윤석열 후보나 이재명 후보나 똑같습니다. 또 우리가 서울대를 자녀들을 보내나 주식 선물 옵션을 하나 똑같습니다. 바로 운이 들어와야 돼요. 오늘 운에 대한 실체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은 여러분, 운 없는 사람은 뒤로 넘어져도 코뼈가 다칩니다. 바로 그래서 제가 운칠기삼이다. 왜 운이 실인가? 그런데 세상은 모든 것을 노력하라 그래요. 노력 안 됩니다. 운 없는 사람. 왜 안 되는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무리 노력을 해보세요. 운이 없으면. 우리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결정이 돼 있습니다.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결혼을 해서 사랑을 하죠. 임신을 합니다. 임신이 되는 순간부터 결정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올 때 어느 집안으로 오느냐, 내가 삼성의 집안으로 오느냐, 아니면 현대의 집안이냐, 대통령의 아들이냐 딸이냐. 그런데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어머니가 서울역에서 껌을 팔다가 어느 참 못된 놈한테 강간을 당해가지고 임신이 됐어. 여러분, 나올 때부터 이 땅은 삭막합니다. 여기서 결정이 된 거예요. 어디로 오느냐? 근데 우리가 정상적으로 생각을 해봅시다. 어느 누구나 어머니 아버지가 결혼을 해서 임신이 됐어. 임신될 때 약 10달 동안 태교가 시작되는 거예요.
태교에는 우리가 외부적인 태교가 있고 기본적인 태교가 있습니다. 외부적인 태교라는 것은 우리 어머니가 우리 자녀들이 잘 되라고 음악도 듣고 좋은 생각도 하고, 왜? 좋은 애기가 태어나서 좀 성공해보라고, 좀 똑똑해져 보라고. 그런데 기본적으로 안 된 애가 있어요. 그것은 뭐냐? 그 집안이 뿌리입니다. 뿌리. 뿌리라는 것은 뭐냐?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나를 태어나게 해서 성장을 시키죠. 젖을 먹이고 학교를 보내고 우리는 결혼을 하고, 자, 돌아가십니다. 먼저 가신 분을 누가 그래요? 조상이라, 조상. 이 조상님, 그 위에가 아버지가 누굽니까? 할아버지죠. 그 다음에 증조부, 고조부, 오대조부. 이게 나의 뿌리입니다. 뿌리. 이 뿌리 중에 누가 돌아가시면 우리는 영안실로 갑니다. 영안실로. 종교가 참 많아요. 기독교, 불교, 천주교, 남녀 호랭갱이, 이슬람교 많아요. 캄보디아에도 누가 돌아가시면 제일 먼저 하는 게 스님이 오셔가지고 잘 가시라고, 극락세계 가시라고 기도해 드립니다. 여기에서 여러분 잘 아셔야 돼. 나의 아버지, 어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조상님들이 잘 가셨으면 우리를 무한정 도와줍니다. 무한정. 그러나 못 가셨으면 무한정이 아니라 무한정 찾아와서 찾아온다는 그 자체가 뭐냐? 우리에게는 운을 막아버립니다. 못 가셨기 때문에 야 후손아, 나 좀 잘 되게 해줘, 잘 가게 해줘. 우리가 왜 영안실에서 잘 가게 하느냐? 그분이 잘 가셔야만이 우리에게 도움을 주기 때문에. 근데 요즘 하도 거짓말장이가 판을 치고 종교가 많다 보니까 목소리 큰 사람이 최고예요. 다 잘났대. 요번에 또 대선 후보자들 2명, 3명 들어보니까 다 똑똑해. 어떤 친구는 뭐 공중부양을 한다 그러고 뭐 백궁을 세우고, 아유 어디가 진실인지 모르겠어. 여기에 결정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바카를 하시는데 운이 없다. 그 집안의 뿌리가 즉 못 가신 분이 많다는 겁니다.
이 바카라가 꼭 안 된다면 여러분 안 하겠죠. 이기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정선을 가나 라스베가스를 가나. 단 그분들은 말이 없어요. 입을 다물어버립니다. 이겼다 소리 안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이 이기지 못한 사람들은 목소리가 크죠. 얼마 잃었다, 얼마가 안 된다. 왜 카지노에 가서 안 된다 이런 소리가 나오냐면 그 뿌리도 없는 사람들, 운이 막힌 사람들이 허영심이 돌발해가지고 돈을 이리 빌리고 저리 빌려서 조금 바카라 배워가지고 정선으로, 캄보디아로, 필리핀으로 나중에는 운이 막혔으니까 플레이를 잡으면 뱅크가 나와버리고 뱅크가 나오면 플레이가 나와버리고 또 조금 안다고 퐁당퐁당을 좀 배워가지고 또 줄 내려온다고 줄이 다 세 번 내려갔다. 또 생활 바카라 한다고 참 과간입니다. 과간. 자, 여기서 결론 지어봅시다. 운이라는 것은 실체. 여러분이 고시시험을 보나 운전시험을 보나 국회의원을 나가나 시장선거를 하나 자녀를 유학을 보내나 박사를 보내나 똑같습니다. 운이 좋은 사람, 바로 뼈대가 돼 있는 사람, 그 집안 뼈대란 나의 우에 아버지나 어머니나 할머니나 고조모나 그 미쳐지는 영향이 우리에게는 5대조까지 미쳐집니다. 이분들이 잘 가셨으면 여러분 플레이한 플레이 나옵니다. 더 이제 비법은 들어가겠지만은 뱅크하면 뱅크 들어갑니다. 그런데 아버지, 어머니, 할머니가 못 가셨다면 여러분 아무리 노력을 해보십시오. 의사 시험 본다고 아버지, 어머니가 못 갔다면 빵빵 떨어집니다. 나는 25, 6년 동안 대통령 선거에도 개입해보고 죽은 사람도 살려보고 다 죽어가는 사람, 또 심지어는 주식 선물 옵션, 경마, 로또 복권 다 똑같습니다. 내 동영상 보면 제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영도다리에서 뛰어내려서 이 효학문을 접하면서 저 역시도 카지노가 아니라 내 자식이 초등학교 2학년 때부터 집안을 바로 세우고 비법을 써서 지금은 대학을 졸업하고 석사를 하고 박사를 하고 교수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내 조카도 운동선수가 공부를 해가지고 저 의사 전문의를 하고 있습니다. 뭐 잘났다는 건 아닙니다. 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게 뭐냐? 나의 집안, 나의 조상님들이 도와주기 때문에. 여기서 결론을 지어드리면 여러분이 바카를 하시는데 운을 모르는 분은 하지 마십시오. 운의 실체를 알고 한다면 여러분은 차차 배우면 성공하실 겁니다. 어느 분야에 계시든 간에. 그러다 보니까 대한민국, 특히나 세계적으로도 똑같지만은 이 대한민국에 너무나 거짓말쟁이가 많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종교의 자유입니다. 기독교를 믿든 불교를 믿든 굿을 하든. 근데 요즘 보니까 뭐 김건희 씨가 굿을 했니? 전 대통령께서 굿을 했니? 아니, 하고 안 하고는 본인이 자유지. 미신이다. 미친놈들이 많더라고요. 그래놓고 자기도 했어. 자기도. 참 웃기는 녀석들 참 많아요. 왜 했겠어요? 마음이 흔들리고 잘 돼보자고 의지한 거 아니에요. 교회에 가가지고 여러분들 아멘 아멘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바카라 도와주십시오. 아무리 해봐요. 도와주는가. 절에 가서 스님, 이곳에는 직업이 다양합니다. 특히나 내가 6년차 김이사라 그랬죠. 그 목사님이 목사 2, 3, 2년 동안 목회를 하다가 여기서 카드 까고 있습니다. 심지어 돈이 떨어지니까 자기 통장으로 받아 슈킹 쳐버립니다. 또 우리 스님들, 나도 중이잖아요. 이후에 어쨌든 간에 효학문을 전파하든 어쨌든 간에 카드 깝니다. 까봤어요. 지금은 하지 않습니다. 이 캄보디아에 선교사들 많이 들어왔어요. 자기 목적을 가지고. 그 밑에 캄보디아 직원들 많습니다. 옷을 입었는데 마약 퇴치, 마약 퇴치. 선교사가 마약 퇴치를 많이 하더구만, 직원들이. 말로는 하는데 카지노에서 카드 깝니다. 다 이겨보려고. 거기서 이기는 분들은 집안이 잘 돼 있는 분, 운이 들어오는 분.
안 되는 사람은 운이 망한 사람들. 그럼 뭐냐 이게 도대체. 그래서 교회에 와서는 기도를 합니다. 기도. 아버지 하느님, 절에서는 부처님, 무당들 굿합니다. 내가 엊그제 보니까 태국분인데 무당을 데려와가지고 찍어달라고 해서 돈 다 잃는 거 봤습니다. 무당이 잘 되겠어요? 스님이 잘 되겠어요? 목사가 잘 되겠어요? 그게 아닙니다. 내가 내 집안이 잘 돼 있어야 내 머리가 맑아지고 피곤이 안 오고 우리 후손들이 잘 되고 여러분이 박하를 하시면 남보다 61% 이상을 맞춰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어떤 분이 집안이 잘 돼 있는가? 요거만 하면 숙제가 풀리겠죠. 누가 돌아가시면 영안실로 갑니다. 어느 누구나 똑같습니다. 어느 세계나. 우리는 잘 가라고 빌어드립니다. 이것이 눈에 안 보이니까 특히나 우리 대한민국 수행자들, 제가 볼 때는 전부 다 거짓말쟁이야. 다 목소리가 커. 또 우리 국군들 돌아가시면 동작동 국립묘지도 묻어드리고, 요 80년대 5.18 광주 민주화 또 저쪽 묻어드렸습니다. 요번에 우리 세월 학생들 다 추모제 지내드렸습니다. 제주도 4.3 사태, 여러분 잘 가셨나 못 가셨나 잘 모르죠. 그것만 알면 숙제가 다 풀리는 겁니다. 술을 한 잔 가지고 여러분 산소나 아니면 납골당이나 가시면 한 잔만 떠다드리면, 요건 너무나 길어지니까 제가 한국이나 미국, 일본, 심지어 캄보디아, 베트남에서 찍은 실험하는 동영상들이 수없이 있습니다. 저희 효학문연구소나 운을 드립나를 충분히 검토해 보시면 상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옆에다가 저 일본에서 찍은 거, 한국에서 찍은 거 붙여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꼭 보시고 아, 이것이다 하시는 분은 시작하셔도 되겠죠.
이것이 첫 번째 기본입니다. 우리가 어떤 분야에 겠든 선거에 나가든 무슨 몸이 아프든 우리 자녀가 서울대를 가든 여러분이 카지노에 바카를 하든 똑같습니다. 내가 운이 들어온다. 태어날 때 어디로 오느냐에서부터 첫 번째 운이고, 두 번째 그 뿌리, 내 아버지, 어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그 다음에 이제 발복이 꼭은 찬찬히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 집안에 못 가셨다면 잘 안 됩니다. 카지노에 수많은 분들이 돈을 잃었다는데, 손해를 봤다는데, 확률적으로 거의가 제가 보니까 100명 중에 90명 이상이 집안이 무너진 사람들, 힘들어하는 사람들, 힘들겠죠? 이런 사람들이 이겨보겠다고 여기에서 카지노를 하니까 백전백패지. 운도 없이. 좀 이해되시나요? 요렇게 되면 이해가 안 되십니까? 즉 어디라도, 세계 어디라도 어느 분이 잘 가셨나, 어느 분이 못 가셨나, 이것만 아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 집안이 다 잘 가시면 여러분 아주 잘 삽니다. 가만히 있어도. 자녀들 공부하지 말아도 잘합니다. 여러분 카지노 여기 플레이가 뱅크인가 딱 뜨면 나와버립니다. 이게 딱 뜨면 선거도 이번에 대선이잖아요. 근데 더 이상 특이한 게 들어가니까 설명을 생략하고, 운의 바로 실체, 이것을 여러분이 이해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그 운 중에 우리는 또 살아가는 게 있죠. 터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또 발복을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노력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운이 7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집안이 뿌리를 타고나기 때문에 여기서 결정이 돼 있어요. 우리 엄마 아버지가 임신 태어 사랑해서 태어나는데 우리가 뇌성마비로 태어났다고 봅시다. 뇌성마비로 끝난 거 아닙니까? 뇌성마비로 여기 결정된 거예요. 뿌리. 집안이 뿌리가 잘못되면 뇌성마비, 정신박약, 카지노에 귀신이 씌어있다. 카지노 하시는 분들. 통계학적으로 보니까 집안이 무너져 있어. 못 가신 분들이 많아. 그러다 보니까 떠도는 영혼들이 많이 달라붙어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 카지노에 미쳐 있어. 바카라에 미쳐 있어. 아유, 목 아파 죽겠네. 카드 한번 까볼까요? 잠깐만. Play banker.
Banker.
Banker. 스님 player. Player. Banker?
Banker.
어이, banker? 자, 나는 예지로 뜹니다. 나 지금까지 설명하다가 뭔지도 몰라요. 판이 들어왔어. 예지력. 내가 스님인데 나도 잘 몰랐습니다. 이거 몰랐었어요. 그런데 나도 이 학문을 알고 내 집안부터 바로 세웠습니다. 언제? 26년 전에. 그러다 보니까 내 자녀가 공부를 하게 되고 좋은 고등학교를 가고 좋은 대학을 가고 석사를 하고 박사를 하고 교수로 가는 거예요. 우리 조카들이 뿌리 아닙니까? 그 의사를 가는 거예요. 여러분, 바카라만 보지 마시고 똑같습니다. 자, 잠깐. 너는 banker, 나는 플레이어. <laughs> 자, 볼까요? Player off. Player, player, player. Nine. <laughs> 저는 떠냅니다. 이렇게. 또 nine, nine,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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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빵빵.
음.
자, 여러분이 만약에 떴다면, 카지노에서 칩을 놨다면 기분이 좋겠죠? 여기는 가르치는 데가 아닙니다. 오늘은 운의 실체. 운이 없는 자는 바카라하지 마세요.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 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어떤 분야에 종사하시든 간에 내 집안부터 바로 세우고 뭐 건설업을 하시든 정치를 하시든 경마를 하시든 바카를 하시든 하십시오. 그래야 그 다음에는 어떤 분야에 경마를 배우고 정치를 배우고 이 실력입니다. 노력하는 거예요. 그거는 30%에 불과한 겁니다. 예, 30%에. 내가 여기 뒤에다가 제가 살아온 거, 또 하나는 산에서 과연 영혼이 잘 가셨나 못 가셨나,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왜? 대한민국에는 하도 무당들이 많고 목사가 많고 스님이 많다 보니까 이놈의 거짓말쟁이들이 판을 치니까 우리는 마음이 여리니까 여기도 가보고 저기도 가보고 그러다 보니까 어디가 어딘지를 모릅니다. 속지 말라고. 이해해서 실험을 해서 아, 이것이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의 4.3 사태, 5.18 묘지, 세월호, 저 현충원, 이런 대한민국의 공원묘지, 납골당, 영혼들이 얼마나 떠돌고 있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실험을 해보십시오. 그 영혼들이 너무나 많이 떠돌다 보니까 청와대에서 대통령이 나오면 힘들어지고, 저는 국회의사당에서는 국회의원들이 싸우고, 암 1위, 치매 1위, 이혼율 1위, 기본이 무너져 있어. 기본. 정말 우리 대한민국이 잘 되려면 근본, 뿌리, 인성교육부터 시키려면 효부터 해야 되는데, 살아계신 분도 효요, 돌아가신 분도 효인데, 이것이 우리 종교의 수행자들이 너무나 거짓말을 쳐놨기 때문에 스님이 얼마나 답답하면 캄보디아에 와서 기도하면서 시간 날 때마다 여기에 홀려있는, 카지노에 홀려있는 한 사람도 구해내 보려고 이렇게 열변을 토하는 겁니다. 나는 여러분에게 카지노 하라 하지 말라 소리 안 씁니다. 오픈, 주도, 스님 플레이어,
Banker.
또 banker. 저 우리 딜러는 꼭 나의 반대 방향이야. 나쁜 친구 같아. 저 중국 애들이 꼭 저러거든. 플레이어하고 banker. <laughs> 아무것도 모르면서 플레이어 banker. 오케이? 오픈. 오픈. 아우, three, three. Three. 그치? Three.
Bye.
Happy?
Bye.
<laughs> 자, 3이 나왔으니까 같은 숫자잖아요. 제가 이겼다 이거네. 근데 카드는 까봐야 되겠죠. 나는 플레이어. 오케이. 마마마마마마. 아우, 꽝. <laughs> 꽝. 자, 카드 하나씩 더 받습니다. One more. One. No, no, no. One, one.
Ừ.
오케이. 1, 뭐, 2. 그러면 4, 5, 5, 5.
5
5, 프랑, 오케이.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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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laughs>
Player win.
5, play win. 너는 bank, bank. 우리 이제 바카라 하시는 분들도 저런 똥꼬집 있는 분들이 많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여러분들, 오늘 운의 실체에 대한 말씀을 드렸어요. 운의 실체. 내 집안, 내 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가 진짜로 천당 극락에 가셔야 됩니다. 눈에 안 보입니다. 잘 가신 분들, 여러분들 바카라 해보세요. 잘 됩니다. 자녀들 공부 안 가르쳐도 서울대 갑니다. 정치 당선됩니다. 선물 옵션 잘 됩니다. 만약에 못 가셨다면 여러분 바카라 하지 마세요. 망조 듭니다. 그래서 제가 동영상을 붙여놓을 테니까 어느 분이 잘 가셨나 못 가셨나 이것이 최고의 관건입니다. 이것만 잘 된다면 여러분 운이 팡팡 돌아서 나중에는 훤히 보입니다. 스님 훤히 보여. 누가 나보고 속였다 그럴 거야. 그 다음에는 제가 이제 원기에 대해서, 바카라 귀신에 대해서, 또 터에 대한 귀신에 대해서, 그리고 저희 동영상 다 나와 있는 겁니다. 요 밑으로 보시면 김건희 씨라든가 이재용 씨, 또 박근혜 씨 다 찍어놨잖아요. 만나자고. 저 트럼프가 내 안 만나가지고 떨어졌어. 내가 그렇게 만나자는 바이든이다. 똥꼬집 부리다가. 아무쪼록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잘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
ជម្រាបលា។